두려워하지 않는 성도, 생명의 말씀 생명으로 지키다. 베드로전서 1장 25절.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16세기 초 영국은 여전히 15세기 초인 1408년 캔터베리 대주교인 토마스 에렌들에 의해 제정된 옥스퍼드 법령의 영향 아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성경을 모국어인 영어로 무단 번역하거나 성경을 모국어인 영어로 읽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카톨릭에서 사용하던 성경은 제롬이 4세기 말에서 5세기 초에 히브리어와 헬라어 원전을 라틴어로 번역한 불가타 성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라틴어 성경 신구약 전부를 다 영어로 번역하기를 시도한 첫 인물이 위클리프였습니다. 그는 1382년에 영어판 신구약 성경을 완성합니다. 위클리프는 성경의 개념을 잘 담아낼 영어 단어가 없어 고심하던 끝에 영어 단어들을 만들어냅니다. 그 대표적인 단어가 바로 구속입니다. 구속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 atonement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바로 그 한순간 우리 죄를 사셨다는 점에 착안하여 한순간이라는 뜻의 at one moment를 합성하여 atonement, 즉 구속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위클리프의 성경이 최초의 영어 번역 성경이라는 중요한 의의에도 불구하고 당시 영국은 아직 인쇄술이 도입되기 전이어서 번역된 성경은 일일이 손으로 필사를 거쳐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부수에 있어서나 가격에 있어 서민들은 위클리프 성경을 구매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히브리어와 헬라어가 아닌 라틴어로 된 불가타 성경을 직역한 것이어서 오래된 고어도 많고 라틴어 원문을 대조하지 않고서는 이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클리프는 종교개혁의 선구자로서 후대에 성경이 계속 번역되는 데 큰 토대를 마련하였습니다. 위클리프가 사망한 1384년으로부터 33년이 지난 1415년 위클리프가 번역한 영어 성경은 불태워졌고 그의 사망으로부터 44년 후인 1428년에는 그가 국가에서 그 많은 성경을 번역했다는 이유로 그의 무덤을 파헤쳐서 시신을 꺼내 화형시키는 이른바 부관참시를 당했습니다. 중세시대 성경은 여전히 금서이며 카톨릭 특권층의 것이었습니다. 번역된 성경을 소지하다 적발될 경우 종교재판을 받아야 했고 화형을 당하기도 했던 성경에 대한 접근이 극히 제한되었던 당시 상황에서 영국 최초로 성경 원어를 영어로 번역한 인물이 바로 윌리엄 틴데일입니다. 틴데일은 어느 부유한 상인이 제공한 집에서 성경 번역을 시작하였으나 그 상인에게까지 틴데일이 성경 번역하는 것을 돕지 못하도록 압력이 들어옵니다. 상황이 계속 악화되자 틴데일은 왕의 승낙 없이 영국을 떠나 유럽 대륙에 가서 성경 번역을 계속하기로 결심합니다. 1524년 4월 도피 초기 틴데일은 루터의 영향을 받은 독일의 함부르크와 비텐베르크에서 비밀리에 신약 성경을 번역합니다. 영국의 카톨릭 주교들은 그곳까지 첩자들을 보내 그의 성경 번역과 출판을 계속 방해합니다.
1525년에 다시 함부르크를 거쳐 쾰른에서 신약 성경 번역을 마친 후 드디어 번역본 중 수 페이지가 인쇄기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영어 성경 출판 소식을 들은 제국의회가 인쇄 중단을 명하자 틴데일은 보름스로 피합니다. 1526년 드디어 보름스에서 헬라어 원전을 영어로 번역한 틴데일의 신약 역본 초판 6,000부가 인쇄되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틴데일은 최초로 성경 원어를 영어로 번역 출판한 인물이 됩니다. 틴데일 또한 위클리프처럼 성경 원전의 의미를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 영어 단어를 만들어냈습니다. 대표적인 영어 단어가 유월절을 의미하는 Passover입니다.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바른 집은 죽음의 재앙이 이르지 않고 통과하여 넘어간다, 지나간다는 점에 착안하여 유월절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를 만들었고, 화평케 하는 자라는 뜻의 영어 단어 피스메이커와 오래 참음이라는 영어 단어 long suffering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 뷰티풀이라는 영어 단어를 만들어냈으며 하나님을 칭하는 히브리어 야훼를 영어식으로 Jehovah라고 음역하였는데 틴데일의 영어 성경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Jehovah, 우리식 발음으로 하면 여호와라 부르게 됩니다. 이렇게 도피를 해야 하는 상황과 경제적 어려움, 인쇄공의 배신 등을 겪으며 번역 출판된 영어 성경을 틴데일은 영국으로 가는 수출용 배 안에 숨깁니다. 밀가루 자루 속, 맥주통 속, 옷보따리 속, 짐짝 속 등에 숨겨진 영어 성경은 영국에 반입되는 데 성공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수천 권의 성경들이 영국에 들어와 판매되었지만 이를 알게 된 카톨릭 고위층들이 항구를 조사하여 성경을 찾아냈고 즉시 불태워버립니다. 심지어 런던의 주교들은 많은 돈을 주고 신약 성경을 대량으로 구입해 소각시켜 버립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영국의 주교들이 웃돈을 얹어 많은 신약 성경을 매입하게 되자 틴데일은 그 돈으로 오히려 처음보다 더 많은 양의 성경들을 인쇄해 계속 반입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1528년까지 틴데일의 영어 신약 성경 18,000권이 소각되었고 현재는 단 2권이 남아 있습니다. 틴데일의 보름스판 영어 신약 성경이 영국으로 유입되어 사회적으로 파장이 커지자 틴데일에 대한 카톨릭 교회 당국의 추적과 감시가 더욱 강화됩니다. 이에 틴데일은 1529년 현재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 독일의 마르부르크, 벨기에의 안트베르펜, 당시 화란의 안트웹 등으로 도피하여 다니며 모세오경, 요나서, 여호수아서, 역대하를 번역합니다. 이로써 틴데일은 신약 성경 전권과 구약의 역사서 및 선지서의 일부를 영어로 번역하는 데 성공합니다. 계속해서 1530년에 출판된 구약 영어 성경 모세오경에서 틴데일은 고집세고 마음이 강팍한 위선자들, 즉 카톨릭 성직자들은 어떤 것도 바꾸려 하지 않고 성경을 모국어인 영어로 번역할 능력도 없었다. 사람들이 모국어인 영어 성경을 접하는 것은 불법이었고 성직자들은 영어 성경을 접하는 사람들을 이단으로 간주하였다.
사람들의 일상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여 그들의 눈앞에 성경을 보여주고 성경 본문의 의미를 이해시키지 않으면 그들에게 확고한 믿음을 심어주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회고합니다. 틴데일은 더욱더 카톨릭 고위 성직자들의 반감을 사게 됩니다. 또한 1531년 틴데일은 현재 카톨릭에서 성인으로 추앙받고 있는 토마스 모어가 쓴 이단에 관한 대화를 반박하는 글 토마스 경의 대화에 대한 응답에서 카톨릭의 고해성사, 순례, 사죄경, 연옥, 십자가 기둥에 기도하기 등의 카톨릭 전례들을 모두 바보스러운 의식이라고 비판하며 카톨릭 교회의 전통을 성경보다 더 높이 평가하는 토마스 모어를 거짓의 교황, 예수를 배신한 유다, 성직자의 관을 쓴 자들의 도움을 받아 명예와 권력과 돈을 얻기 위해 진리를 외면한 자라고 비판합니다. 이에 토마스 모어는 분노했고 틴데일과 그의 추종자들을 색출해 화형에 처하는 데 앞장섭니다. 헨리 8세의 동의를 얻어 영국 주교들과 고위 성직자들은 틴데일이 번역한 신약성경을 금지시킨다는 선언문을 이미 공포한 상태였고 틴데일을 사로잡아 죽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1534년 틴데일은 당시 화란의 안트베르펜에 있는 영국인 상인의 집에 숨어 살고 있었는데 이듬해인 1535년 5월 토마스 모어가 보낸 것으로 추정되는 헨리 필립스의 제보에 의해 병사들에게 체포됩니다. 틴데일의 동료이자 실제로는 첩자였던 헨리 필립스의 밀고로 틴데일은 당시 화란, 현재 벨기에의 브루셀 근처에 있는 빌보드 성에 투옥됩니다. 투옥되어 있는 약 1년 반 동안 틴데일은 열악한 감옥에서도 추위와 싸우며 히브리어 성경, 히브리어 문법, 히브리어 사전을 가지고 구약 성경 연구를 계속합니다. 틴데일은 마지막 순간까지 다 마치지 못한 구약 성경의 영어 번역을 계속합니다. 당시 화란에서 이단에 대한 재판은 신성 로마 제국의 특별위원들에게 맡겨져 법이 통과되기까지 몇 달이 걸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틴데일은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읽는 것이 저의 생명과 재물에 고통을 준다는 것, 헨리 8세 왕의 평화를 깨뜨린다는 것, 왕위에 대한 반역이 된다는 것으로 인해 제가 절망에 빠지거나 낙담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계시기만 한다면 주교나 추기경이나 교황 등 우리를 반대하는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저는 상관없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1536년 8월 공인된 라틴어 번역인 불가타 성경을 사용하지 않고 금지된 다른 언어로 성경을 번역한 죄로 틴데일은 법정 최고형인 교수형을 받고 카톨릭의 비성경적 교리를 부정하고 비판하는 입장을 고수한 죄로 이단자가 됩니다. 1536년 10월 마을광장 한가운데로 끌려간 틴데일에게 자신이 한 일과 믿는 바에 대해 철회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틴데일은 살아날 기회를 버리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영국의 역사가 존 폭스는 틴데일이 주님, 영국 왕의 눈을 열어주옵소서라고 외치는 기도를 하였다고 기록합니다.
그 후 틴데일은 들보에 결박되었고 쇠사슬과 밧줄이 그의 목에 둘렸습니다. 틴데일의 뒤에 서 있던 사형 집행관은 재빨리 올가미를 조여 틴데일의 목을 졸라 처형합니다. 그리고 불붙은 횃불이 사형 집행관에게 전달되었고 사형 집행관은 틴데일의 시신이 묶인 나무에 불을 붙입니다. 그렇게 틴데일은 1536년 42세의 나이로 화형용 기구에 묶여 불태워짐으로 순교합니다. 틴데일을 연구한 한 학자는 틴데일이 번역한 영어 성경을 순교의 피가 묻은 성경이라고 하였으며 사람들은 틴데일을 영어 성경의 아버지라 부르게 됩니다. 아이들에게 주기도문과 몇몇 성경 구절을 라틴어가 아닌 모국어인 영어로 가르쳤다고 6명의 서민이 화형되던 시대. 카톨릭 교회와 성직자들에 의해 거짓되고 왜곡된 성경 지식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나는 교황과 그의 모든 법들에 반대한다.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다면 밭에서 쟁기를 가는 소년이 당신들, 즉 카톨릭 신학자, 성직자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알 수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한 틴데일. 모국어인 영어로 쉽고 정확하게 성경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영어 성경 번역에 목숨을 걸었던 틴데일. 놀랍게도 틴데일이 순교한 바로 그 해인 1536년 영국왕 헨리 8세는 성경을 영어로 번역하는 것이 합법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틴데일이 순교한 다음 해인 1537년부터 여러 종류의 다양한 영어 성경이 출판되기 시작합니다. 틴데일이 순교한 지 2년 후인 1538년 헨리 8세는 비록 정치적인 이유가 포함되어 있었으나 영국의 모든 교회에 영어로 된 성경을 비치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틴데일의 순교 이후로 출판된 영어 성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1537년 매튜 성경, 1539년 터버너 성경, 1539년 큰 성경, 1560년 제네바 성경, 1568년 비숍 성경, 1582년부터 1609년 님즈 두웨이 성경, 1611년 킹 제임스 성경. 그리고 틴데일이 처음으로 성경 원어에서 영어로 신약 성경을 번역, 출판했던 1524년 이후 약 10년이 지난 1535년 틴데일이 체포되어 투옥된 그해에 커버데일 성경이 출판됩니다. 커버데일은 틴데일처럼 히브리어와 헬라어에 능통한 학자는 아니어서 커버데일 성경은 독일어와 라틴어에 충실하게 번역했으므로 원어 성경의 영어 번역본이라기보다는 틴데일이 순교하기 전까지 번역한 틴데일 성경의 수정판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커버데일 성경은 최초의 신구약 완역본 영어 성경입니다. 틴데일의 성경은 1611년 영국왕 제임스 1세에 의해 공인된 성경으로 출판된 킹제임스 성경, 이른바 흠정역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흠정이란 황제가 손수 제도나 법률 따위를 제정하던 일 또는 그런 제정을 말합니다. 이로써 틴데일이 순교시 드렸던 주님, 영국왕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했던 그의 기도가 75년 만에 응답됩니다. 킹제임스 성경의 대부분은 틴데일 성경을 기반으로 번역되었습니다.
윌리엄 틴델이 번역한 틴델판 성경은 원어 성경을 대본으로 사용한 최초의 영어 번역 성경이라는 점과 손으로 필사한 것이 아니라 인쇄된 최초의 성경이라는 점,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을 포함하여 여러 영어 성경이 번역 출판되는 토대가 된 점 등 영어 성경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런 생명을 건 성경 번역자들의 온 삶과 생명과 순교의 피를 통해 오늘날 많은 나라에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개신교 선교사가 국내로 입국하기도 전에 한글로 성경이 먼저 번역되기 시작한 놀라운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성경 만드는 기술이 가장 뛰어난 나라입니다. 또한 다양한 종류의 성경을 다양한 크기와 용도에 따라 언제 어디서든지 구입이 가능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성도들, 특별히 직분자들의 집에는 다들 성경이 몇 권씩은 있으면서도 잘 읽지는 않고, 게다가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교회 갈 때는 꼭 가지고 다니던 성경도 잘 가지고 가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시국이 되어 교회 가는 것이 제한되면서 성도들이 각자 성경을 읽고 있는지 잘 그리고 바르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예전 영상 교회, 예배, 성도의 회복, 디지털 시대, 아날로그 신앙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은 목회자 한 사람 한 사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날로그적인 방법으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외부에 있을 때에는 핸드폰을 이용한 디지털 성경을 본다 하더라도 집에서는 종이 성경을 펼쳐 읽기를 바랍니다. 종이 성경을 읽을 때에 오는 감동과 은혜는 기계를 통해 보는 디지털 성경과는 비교할 수 없고 사뭇 다릅니다. 또한 얇은 종이 성경을 넘기려면 손가락에 침을 묻혀야 합니다. 디지털 시대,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이 시대에 뒤떨어져 보이는 방법으로 종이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앞으로 세계 단일 정부가 틴델 위에 군림했던 왕과 카톨릭처럼 우리 위에 군림할 것입니다. 앞으로 세계 단일 정부는 틴델이 국가에 의해 신앙과 삶과 말씀의 강력한 통제를 받았던 것보다 더 강력하게 우리를 통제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순교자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우리에게 전달된 이 말씀, 오직 살아계시고 유일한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다스리도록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야 할 것입니다. 그리 되면 우리 또한 틴델처럼 말씀을 지킴으로 생명을 내어주는 상황을 만나게 되더라도 두려워하며 생명의 말씀 앞에 진리를 부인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상 설교문 잘라서 읽어드리는 참믿음과 구원 올리고스TV의 설시아였습니다. 마라나타. 그럼 다음 설교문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